안녕 얘들아. 자, 오랜만에 이제 또 개그 가져왔지. 저번 주는 추석이라서 쌤이 또 개그 코너 가지고 하기가 그랬는데 어쨌든 간에 뭐 한동안 좀 심심했지. 물론 이제 니네가 필요한 것들은 쌤이 다 올려놨지만 그거 열심히 듣고, 알겠지? 특히 파이널 마무리 그 올려놓은 거 잘 보고. 자, 오늘 또 개그 좀 할게. 근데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. 쌤이 지어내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, 그지? 그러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봐줘. 자, 그러면 첫 번째, 저번에 퀴즈. 오늘은 안 적을게, 될 수 있으면. 퀴즈. 그 쌤이 뭐라 그랬어? 레파솔라 시로만 산토끼를 개 이름으로 부르는데 이건 사회적 현상을 잘 보여주고 있다 했지? 무슨 사회적 현상? 다섯 글자. 레파솔라 시니까 도하고 미가 없지. 그래서 도미노 현상. 그냥 넌센스잖아, 그지? 도미노 현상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들어갈게요. 첫 번째. 자, 친구가 나에게 정말 진지하게 물었어. 야, 너 언제 해피해? 난 정말 진지하게 대답했어. 난 무더운 여름 한낮에 땡볕이 내리쬐 때라고 말했어. 친구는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았단다. 너 언제 해피해? 땡볕이 내리쬐 때. 됐지? 자, 동문서답. 동서문답인가? 동문서답. 아, 동문서답이구나. 또는 응문뚱답. 그지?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. 자, 오늘은 뭐 쓰지 않을 거니까. 물고기가 이제 꼭 혼자 있다가 짝을 만나서 둘이 되면, 물고기가 혼자 있다가 짝을 만나서 둘이 되면 하는 거. 뭐겠니? 뭐 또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. 투어, 투어, 투, 물고기 어, 투어, 관광, 여행. 썰렁하다고? 뭐 그렇지 뭐. 안 그래? 쌤이 늘 그랬지. 투어. 알겠지? 물고기가 꼭 혼자 있다 짝을 만나면 둘이서 하게 되는 거. 투어. 알겠지? 그 다음에 세 번째. 이거는 자, 언어 탐구적인 그런 부분이야. 니네는 평상시에 생각을 잘 안 하잖아.
자, 세 번째, 아가 때 제일 듣기 싫어하던 말 중에서 차츰 커나가고 성인이 되었어도 가장 좋아하게 되는 이 말은 두 글자로. 아가 때는 정말 싫어해. 그런데 점차, 점차 커나가면서 가장 좋아하게 되는 두 단어. 지지. 어렸을 때, 야, 지지, 지지해. 그러면 되게 싫어하잖아. 근데 나이 커서는 나 너 지지해. 항상 지지해. 얼마나 좋아. 원래 개그는 매쓰짱 개그가 뭐야? 남들 생각 안 하는 개그가 매쓰짱 개그야. 알겠니? 받아들여 그냥. 됐지? 다음 네 번째. 남들은 뭐 개천에서 용이 뭐 용됐다. 뭐 요즘에는 용 뭐 개천에서 용 잘 안 난다 그런 말 쓰잖아. 근데 날 때부터 용이었던 축구선수. 아니, 애초에 태어날 때부터 용이었던 축구선수. 기성용. 기성용. 기성은 이미 만들어진, 뭐 날 때부터인 뭐 그런 뜻이야. 기성용. 알겠지? 그 다음에 이제 5번 퀴즈 들어간다. 퀴즈 잘 기억해놔. 퀴즈. 우리가 탈 수 있는 차 중에서, 우리가 타는 차 중에서 가장 저급한 차는, 가장 저급한 차. 우리가 탈 수 있는 차 중에서 가장 저급한 차. 이 뭐 몇 글자 이런 거 말할 필요도 없어. 알겠지? 자, 세 글자. 그 대신 내가 얘기해 줄게. 우리가 타는 차 중에서 가장 저급한 차량은 뭐게? 세 글자로. 힌트는 줬어. 그 다음에 여섯 번째. 여섯 번째. 자, 아래쪽은 많이 분주하고 바쁜데 그 반대되는 상황을 일컫는 말. 아래쪽은 아주 몹시 바빠. 그 반대되는 상황을 일컫는 말 세 글자로. 한가위. 한가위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한가위. 그 다음에 자, 일곱 번째. 뭐 이건 좀 썰렁하겠다. 오직 평화 하나만을 사랑하고 원하는 사람들이, 자, 오직 평화 하나만을 사랑하고 원하는 사람들이 즐겨 입는 옷.
One piece, one piece. 좀 썰렁하지? 그 다음 여덟 번째, 딸이 숫자를 세고 있는데 아빠가 같이 세고 있으면 다섯 글자로. 딸이 숫자를 세고 있거든. 아빠가 같이 세고 있으면 다섯 글자로. 부가 같이 세. 부가 같이 세. 무슨 말인지 알지? 뭐 이거 설명까지 하면 좀 그렇잖아. 그 다음에 아홉 번째. 12달 중 12개월 중 사악하고 나쁜 기운을 없애는 달은, 12달 중 사악하고 나쁜 기운을 없애는 달은 October, October, 공비토버 할 때 October, 알겠지? 10월달. 그 다음에 어린 아이가, 열 번째, 어린 아이가 나이에 비해 너무 삭았을 때 하는 말. 어린 아이가 나이에 비해서 너무 삭았을 때 하는 말. 네 글자로. 어린아이가 나이에 비해 너무 삭았을 때 하는 말. 네 글자로. 아삭, 아삭. 야, 이거 아삭, 아삭. 근데 거꾸로 해도 말 되네. 사가, 사가. 아삭, 아삭. 아이가 삭았다, 아이가 삭았다. 아삭, 아삭. 뭐 거꾸로 해도 사가, 사가 해도 되겠네. 알겠지? 자, 그냥 그러려니 해. 자, 11번째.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했는데 물 건너 갔을 때 하는 말. 뭐, 뭐, 뭐 없다. 가수 이름이야. 뭐, 뭐, 뭐 없다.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했는데 물 건너 갔을 때 하는 말. 설 운도 없다. 눈설자 설 운도 없다. 알겠지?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고. 그 다음에 12번째. 퍽치기에 익숙한 사람들은, 퍽치기에 아주 익숙한 사람들은 아이스하키 선수들. 아이스하키 선수들. 아이스하키 선수들이 검은 거, 작고 빠른 거, 뭐야, 하키로 이렇게 막 치면 팍팍팍팍 가지. 팍, 팍, 팍 치지. 그게 퍽이야. 알겠니? 그 퍽이다. 그래서 퍽치기에 익숙한 사람들은 아이스하키 선수들. 물론 자, 퍽치기가 막 훔치고 뭐 이런 거지만 중의적으로 쓴 거야. 그 다음에 또 썰렁할 것 같은데, 서울에서 무슨 일이 있어도 아무도 구해주지 않는 곳.
서울에서 무슨 일이 있어도 아무도 구해주지 않는 곳. 세 글자고 어떤 구야. 노원구. 노원구. 아무도 구조해주지 않아. 노원구. 알겠지? 그 다음에 14번째. 피부가 좋은 사람을 네 글자로 하면, 피부가 좋은 사람을 네 글자로 하면 피부양자. 양은 양호하다 할 때 양자야. 좋을 양자야. 피부양자. 니네 피부양자가 뭔 말인지 알지? 부양자는 부양하는 사람, 피부양자는 뭐 니네처럼 부모가 부양하잖아. 그걸 피부양자라 그래. 피부 양호한 사람, 피부양자. 알겠지? 그 다음에 먼지를 같이 밀자고 하면, 먼지를 같이 밀자고 하면 네 글자로 미세먼지. 미세먼지. 그 다음에 16번째 마지막이야. 알이 노래하면 달이 노래한다는 사자성어. 알이 노래하면 그 뭐 새들의 알 있지? 알이 노래하면 달도 노래한다는 사자성어. 잘 모르겠는데요. 알쏭달쏭, 알쏭달쏭. 알겠니? 자, 오늘 이제 뭐 했던 것 중에서 일단 퀴즈 한 번 더. 우리가 타는 차 중에서 가장 저급한 차량은 뭐게? 등급이 낮은 차량은 뭐게? 세 글자로 퀴즈야. 뭐 몇 가지 보면 뭐 물고기 투어 뭐 괜찮지 않았어? 그 다음에 뭐 아래쪽은 많이 분주하고 바쁜데 그 반대되는 상황 일컫는 말 한가위 뭐 괜찮구만. 그 다음에 딸이 숫자를 세고 있는데 아빠가 같이 세고 있으면 부가가치세. 뭐 괜찮은데? 그 다음에 뭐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기대했는데 물 건너갔을 때 하는 말 설 운도 없다. 설 운도 없다. 그 다음에 또 피부가 좋은 사람 피부양자. 먼지를 같이 밀자고 하면 미세먼지. 하도 미안하고 썰렁해서 한 번 더 해봤어. 혹시나 듣고 좀 더 마음이 달라질까 봐. 그래. 지금 바쁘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거 아니까 화이팅하고. 쌤이 지금 쑥스러워. 이런 모습으로 니네들한테 다가가는데. 근데 그냥 응원하는 거야. Cheer up. 알겠지? 자, 그러면 또 다음에 또 기대하고. 수고.